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번 영상은 찰스 앤 키스 브랜드의 가방 하울을 가져왔어요. 찰스 앤 키스에서 세일 기간이길래 원래 세일하면 세일 명목하에 사는 거잖아요. <laughs> 워낙 찰스 앤 키스를 좋아해서 이십만 원어치나 사버렸어요. 음. 총 네 개의 상품을 주문했고요. 주문한 것들 영상을 찍으려고 보니까 제가 소장하고 있는 찰스 앤 키스 가방 제품이 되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소장하고 있는 것도 포함해서 소개해 드릴게요. 소개해 드리기 전에 저는 미니 가방을 좋아하는 편이에요. 어디 다닐 때 가방에 막 이것저것 들고 다니고 가방이 무거운 걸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큰 가방보다는 중간이나 미니 가방을 주로 매는 스타일입니다. 참고하시고요. 그럼 같이 가볼까요? 첫 번째 제품은 깔끔한 화이트 색상의 아주 앙증맞은 느낌의 미니 가방입니다. 이 제품은 투웨이 백이에요. 두 가지 방법으로 가방을 멜 수 있는데 첫 번째는 그냥 숄더백, 크로스백으로 멜 수 있고 두 번째는 벨트 디자인으로 찰 수 있어요. 사이즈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얼마나 들어가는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소지품이 얼마나 들어가는지 보여드릴게요. 일단 쿠션은 들어가지 않아요. 음, 카드도 간당간당 들어가고 간단하게 립스틱과 카드 그리고 미니 거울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.
이 가방은 무난하게 잘 들고 다닐 것 같아서 주문했어요. 마침 클래식한 기본 검정색 가방이 없어서 할인할 때 얼른 샀어요. 이 제품은 제가 가지고 있는 버건디 색상의 가방과 비슷한 디자인이어서 눈에 들어왔고, 이 가방은 워낙 잘 들고 다녔기에 고민 없이 주문했습니다. 수납력도 좋은 것 같아요. 음. 약간 아코디언 백 같은 디자인의 백이어서 유행 없이 잘 들고 다닐 것 같아요. 그, 너무 예쁘지 않나요, 이 가방? 사실 자주 들고 다닐 수 없는 느낌적인 느낌이지만 가방 색상과 디자인이 너무 제 스타일이어서 아주 조금 고민하다가 샀어요. 아주 조금. 그래도 소장가치 있을 것 같아서 요런 가방은 가끔 기분 낼 때 들면 좋잖아요. 생각보다 청바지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밝은 색상 블라우스를 입고 들어도 예쁠 것 같아요. 공간도 꽤 넓고 따로 카드를 넣을 수 있는 곳이 있어서 수납력도 좋아요. 마지막은 첫 번째 가방과 똑같은 투웨이 백인데요. 요즘에 벨트백이 유행이어서 두 개나 샀어요. 살짝 힙한 느낌이 나서 눈길이 가더라고요. 어디든 잘 메고 다닐 수 있게 기본 색상 블랙으로 주문했고 제가 차는 법을 보여드릴게요. 근데 여러분, 이거 허리가 많이 커요. 그냥 골반에 걸친다는 느낌으로 차주셔야 해요.
응? 이거 벨트를 뺄 수가 없어요. <laughs> 뭐 여행 다니거나 할 때는 절대 누가 훔쳐갈 순 없겠네요. 음. 벨트로만 하거나 위에도 같이 매주거나 하면 될 것 같아요. 지금부터는 제가 소장하고 있던 찰스 앤 키스 가방 간단하게만 소개해드릴게요. 아까 보여드렸던 이 제품은 제가 한 이 년 전에 산 사-, 상품이에요. 색상은 버건디고 아코디언 느낌의 디자인입니다. 색상이 너무 고급져 보이고 버건디와 골드 조합이 이뻐서 샀는데 저는 요 가방을 해외로 여행 갔을 때 샀던 거로 기억해요. 아직도 팔고 있더라고요, 근데. 음. 마음에 드시면 얼른 사세요. 진짜 잘 들고 다니는 가방입니다. 요 가방은 미니 가방이고 스웨이드 재질의 프릴 디자인으로 귀여우면서 여성스러운 느낌의 가방이에요. 수납력이 미니 가방 치고는 은근히 꽤 들어가서 더 잘 들고 다녀요. 찰스앤키스 제품을 좋아하는 이유가 다양한 디자인과 다양한 색상의 가방들이 많아서 밖에서 쇼핑할 때도 찰스앤키스 매장은 꼭 들어가게 되는 것 같아요. 음. 이 가방도 진짜 오래됐어요. 한 사 년, 오 년 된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색상 때문에 고민했었던 거로 기억하는데 이런 색상이 은근히 매치하기 좋고 사계절 다 들고 다닐 수 있어서 한때 주구장창 이 가방만 들고 다녔었어요. 음. 몇 년 전에 샀는데도 불구하고 몇 년 전 가방 같지는 않죠? 요 찡 박혀있는 가방 <laughs> 사실 조금 유행이 지난 감이 있어서 몇 번 들고 다니지는 못했던 건 안 비밀. 음. 저는 그래도 별로 신경 안 쓰고 코디한 의상과 잘 맞으면 들고 다니는 편이라서 신경 쓰지 않는답니다. 음. 이 가방은 제가 좋아하는 색상이라서 눈길이 갔던 가방이에요. 제가 살구색이라고 해야 되나? 톤 다운된 밝은 핑크색이라고 해야 하나요? 그런 색상을 좋아하는데 여성스러워 보이고 차분해 보이는 색상이라서 음, 마음에 들었습니다.
이렇게 해서 최근에 구매한 네 개 상품, 제가 기존에 소장하고 있는 다섯 개 제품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음, 저는 찰스앤키스 가방만 <laughs> 아홉 개를 소장하게 되었어요. 음, 찰스앤키스 덕후 인증했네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들 건강 조심하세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